My Bright Future 동서대학교.
나의 빛나는 미래가 있는 곳.
안녕하십니까. 동서대학교 입학 홍보대사 김병구,
박신영입니다.
제2의 도시 부산 사상구에 자리한 동서대학교는 기독교 정신을 바탕으로 단 하나밖에 없는 the only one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최첨단 교육시설과 교육혁신을 통한 동서대학교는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대학과 경쟁하고 있습니다.
상상을 현실로 만드는 교육, 혁신으로 대학의 역사를 다시 쓰는 미래형 대학 동서대학교.
저희와 함께 즐길 준비 되셨나요?
동서대학교는 본교인 주례 캠퍼스와 문화, 예술, 관광의 메카인 해운대에 위치한 센텀 캠퍼스, 그리고 미국과 중국의 해외 캠퍼스를 구축한 글로벌 대학입니다. 여기는 메인 캠퍼스인 주례 캠퍼스입니다. 설립자이신 고 장성만 박사와 박동순 이사장의 열정으로 일군 주례 캠퍼스는 녹음이 우거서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내내 아름다운 캠퍼스 전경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정문으로 들어서면 처음 만나는 건물은 바로 종합운동장과 스튜던트 플라자입니다. 지하 2층, 지상 2층 규모의 이 건물은 지상 2층에는 국제 규격의 인조잔디 축구장과 우레탄 트랙이 설치되어 있어 학생들이 최고의 시설에서 각종 체육 활동을 즐기고 있습니다. 종합운동장 바로 밑에는 학생 생활의 중심지인 스튜던트 플라자가 있습니다. 총학생회와 35개의 동아리 등 학생 기구가 모두 입주해 있고 편의점, 카페테리아, 북카페, 당구장, 네일아트, 푸드코트 등이 들어서 있는 복합 문화공간입니다. 학생 복지, 장학금을 담당하는 부서인 학생처, 취업을 도와주는 창의인재 육성처, 여러분의 입학 업무를 담당하는 입시관리처 등 학생 업무에 직접 관련이 많은 부서가 입주해 학생들의 요구사항을 신속하게 처리해주고 있습니다. 이곳은 동서대학교의 headquarter 뉴 밀레니엄관입니다. 총장실, 기획처, 교무처 등 주요 부처들이 있습니다. 최첨단 종합정보기지인 뉴 밀레니엄관은 동영상, 사이버 수업, 국제 원격 화상 수업을 실시하는 첨단 강의실, 스튜디오, 종합편집실, 음향실 등을 갖춘 동서 미디어 센터, 디지털 영상 디자인 혁신센터, 최첨단 지역기술 혁신센터 등의 시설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특히 뉴 밀레니엄관의 명물인 동서 미디어 아울렛이 있습니다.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부 교내 현장 시스템인 동서 미디어 아울렛은 현장 실무 교육이 가능한 방송 콘텐츠 제작사, 마케팅 커뮤니케이션 대행사 등 미디어 플랫폼을 실제 회사와 동일하게 구축해 학생들이 사원이 되어 직접 양질의 콘텐츠를 제작, 송출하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직접 제작한 콘텐츠는 동서대 인터넷 방송국 모카를 통해 직접 송출하고 있습니다. 즉, 자체 방송국을 지닌 동서대학교입니다. 디자인홀과 뉴 밀레니엄 사이에 위치한 이 잔디광장은 졸업사진의 인생샷, 핫스팟으로 알려진 곳으로 셀카가 아주 잘 나오는 장소로 유명합니다. 또한 바람의 통로로 통하는 이 광장에서 학생들은 학업을 잠시 접어두고 계절의 바람을 즐기며 잠깐의 여유를 부리기도 하는 곳입니다. 외국인 유학생들과 디자인 교육을 지원하기 위한 전용 건물인 GSI입니다. 1000여 명의 유학생들이 이곳에서 영어로 수업을 듣고 동서대 재학생들도 영어로 이루어지는 교양 수업을 함께 들으며 자연스럽게 외국인 유학생과 교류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디자인 대학 학생들은 24시간 오픈하는 디자인 팩토리에서 만들고 시험하고 활용해 사업화까지 꿈꿔보며 자유로운 창의 공간에서 자신들의 꿈에 한 발짝 다가가고 있습니다. 특히 GSI 건물 3층에는 국내 대학에서 보기 드문 디자인 전문 도서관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디자인 건축도서 5천여 권과 디자인 전문 잡지 32종을 비치하고 있으며 세미나실, 1실, 80여 석의 열람석이 있습니다. 옆으로 돌아 나오시면 바로 보이는 건물이 UIT관입니다. 여기는 컴퓨터공학부 학생들이 공부하는 건물입니다. 24시간 운영되는 다양한 연구실이 갖춰져 있어 불이 꺼지지 않는 동서대의 등대입니다. 특히 컴퓨터공학부는 ICT 산업 수요 기반으로 모바일 트랙, 정보통신 보안 트랙, 소프트웨어 트랙, IoT 트랙, 컴퓨터 인공지능 트랙을 운영하며 틀에 박힌 일반적인 교과 과정을 따르기보다는 개개인의 특성을 반영하여 학생 스스로 교육과정을 설계하고 따라갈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빌리지는 기숙사와 스포츠센터, 강의실, 연구실을 갖춘 초대형 건물입니다. 1,002명이 기숙하는 글로벌 하우스와 수영장, 사우나, 헬스장을 갖춘 글로벌 스포츠센터는 복합 문화 공간으로 학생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글로벌 빌리지 2층에는 디지털 콘텐츠 학부 학생들을 위한 3D 콘텐츠 제작 연구실이 있습니다. 구글과 같은 분위기의 사무실에서 다양한 아이디어를 도출하고 콘텐츠 제작에 힘쓰고 있습니다. 또한 이 건물에는 사회복지 전문가를 양성하는 사회복지학부, 건축토목 문화를 창조해가는 건축토목공학부가 있습니다. 미래 공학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는 메카트로닉스 융합공학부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지능형 로봇, 무인 자동차, 드론, 3D 프린터, 사물 인터넷과 같은 혁신 기술을 습득하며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끌어갈 공학 인재들이 자랍니다. 오른쪽으로 보이는 건물이 국제협력관이고 왼쪽 건물이 어문관입니다. 이 두 건물을 합쳐 학생들은 마징가 건물이라고 부릅니다. 국제협력관에는 전 과정을 영어로만 수업하는 DIS과와 한중일 학생들이 한중일 3개국 캠퍼스를 이동하면서 공부하는 동아시아 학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 2층에 위치한 민석교양대학에서는 학생들에게 인문학적 소양과 기초과학에 대한 지식을 심어주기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문관에는 영어과, 일본어과, 중국어과가 있는 외국어 계열과 CBT실이 있어 학생들의 어학 공부를 돕고 있습니다. 이곳은 국제통상물류학부, 글로벌 경영학부 등 상경계열 학생들이 모여 수업을 듣는 건물입니다. 특히 아시아 중심 비즈니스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설립된 아시아 비즈니스 센터가 위치해 학생들의 아시아 지역 인턴십과 글로벌 스타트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쉿! 여기서부터는 조용히 해야 합니다. 학생들이 열공하고 있으니까요. 이 건물이 바로 민석 도서관입니다. 2007년 두 개 부분 건축상을 받았을 정도로 아름다운 전경의 도서관입니다. 지상 6층, 지하 2층 규모의 도서관에는 71만 6천여 권의 도서가 소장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200인치 full HD 화면으로 최신 영화를 감상할 수 있는 멀티플렉스, 시청각 학습을 위한 DVD룸과 스터디룸, IT존, 국제 세미나실 등 학생들이 학업과 엔터테인먼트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첨단 공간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또한 도서관 열람실은 열공하는 학생을 위해 시험 기간에는 24시간 운영되고 있습니다.
옆으로 쭉 걸어오면 보건의료관이 시야에 보입니다. 간호학과, 임상병리학과, 보건행정학과, 방사선학과, 작업치료학과, 치위생학과 등 6개의 전공이 개설되어 있는 보건의료계열은 첨단 의료시설을 통한 실습과 교수님의 밀착 교육을 통한 의료 분야의 지식을 전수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국 대학병원과 종합병원 등 50여 개의 의료기관과 협약을 통한 철저한 현장 실습 체계를 구축해 국제 경쟁력을 갖춘 보건의료 전문 인력 양성에 힘쓰고 있습니다. 해운대로 넘어가 보실까요? 여기는 부산의 영화 영상, 관광 컨벤션의 중심지 해운대 센텀 지역에 위치한 동서대 센텀 캠퍼스입니다. 센텀 캠퍼스 주변에는 영화의 전당, 영화진흥원, 부산영상위원회, 부산촬영 스튜디오, KNN 방송국, 벡스코, 신세계백화점 등 부산 최대의 영상 콘텐츠 및 컨벤션 시설들이 밀집해 있습니다. 바로 이곳에 자리 잡고 있는 센텀 캠퍼스는 영화 영상, 문화관광 특성화 캠퍼스로 5천여 평의 공간에 118개의 교육시설을 갖추고 임권택 영화영상예술대학과 관광학부생 1000여 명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센텀시티 내 위치한 영화 영상, 관광, 컨벤션 기관, 기업과 협력하여 교육, 연구개발, 취업, 창업이 연계되는 첨단 산업단지 캠퍼스입니다. 특히 센텀 캠퍼스 내에는 한국 영화계의 거장 임권택 감독의 영화 세계를 조명하는 임권택 영화박물관과 초대형 뮤지컬을 공연할 수 있는 소향 뮤지컬 시어터를 개관해 부산 대표 영상 콘텐츠 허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시대를 개척하는 도전의식과 꿈이 있는 젊은 인재를 양성하는 곳. 21세기형 젊은 대학, 동서대학교. 그 희망찬 미래가 지금 여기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최첨단 시설과 최상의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동서대학교. 정말 멋지지 않나요?
Before 동서, 애프터 동서. 멋진 미래를 향한 기회의 통로인 동서대학교에서 여러분의 꿈을 이뤄보세요.
여러분의 꿈을 이뤄보세요.